안녕하세요, 신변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또 이렇게 에이에스엠알 모드로 조용한 목소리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제목처럼 마을 변호사가 되었다는 소식, 그리고 열두 번째, 열세 번째 사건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마을 변호사 소식. 지난 팔월 십사일에 메일을 하나 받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시 법률지원 담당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서울시 공익변호사, 마을변호사로 서울시민을 위해 봉사해 주시기로 결정해 주신 데에 대해 깊은 감사 말씀드립니다. 금일 해당 구청과 동주민센터에 변호사님의 연락처를 전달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이십칠일이니까 이십오일이죠. 네, 이십오일에 해당 주민센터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네, 확인 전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당장 다음 달부터 이제 마을 변호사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어느 지역이냐? 홍제 일동 마을 변호사입니다. 서대문구 홍제 일동이요. 지역 주민들을 대상으로 법률 상담을 진행하게 될 것 같고요. 모르겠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 대면 상담을 하게 될지 비대면 상담을 하게 될지 어, 출석을 하게 될지 아니면 출석하지 않고 뭐 재택근무 형식으로 하게 될지 그것은 이제 어, 그때 되면 알게 되겠죠. 홍제 일동 지역 주민들의 어, 법적인 고충을 어, 해결해 드리는데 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열두 번째 사건. 열두 번째 사건은 상속 증여 관련 사건입니다. 어, 송무 사건은 아니고요. 어, 자문건이고 이제 연로하신 부모님과 세 자녀가 있는데 이 부모님께 땅이 좀 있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아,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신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세금을 최대한 덜 내면서 효과적으로 분쟁을 최소화하면서 이 땅을 자녀들에게 물려줄 것인가, 이런 방법을 이제 고민하고 계신 그런 상태였고, 그래서 제가 이리저리 어, 나름대로 연구를 한 끝에 어, 몇 가지 방안들을 마련을 해서 어, 제안을 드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방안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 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최종적으로 플랜을 드릴 계획이고요. 어, 또 그에 따라서 이제 진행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는 어, 충분히 모두가 만족할 만한 그런 방안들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사람의 생각은 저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뭐 진행을 하다 보면 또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겠죠. 사실 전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육 개월 연수 과정 중에 어, 굉장히 큰 상속건이 하나 의뢰가 들어왔었는데 제가 단독으로 사건 처리를 못하기 때문에 떠나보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어떻게 또 음, 거의 한 일 년 정도 돌아서 다시 어, 상속 사건을 맡게 되었습니다. 뭐 그때보다는 규모가 작지만 그래도 그때 느꼈던 아쉬움을 이제 조금 어, 덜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매우 기쁩니다. 자, 열세 번째 사건은 형사사건이고요. 어, 형사상고심입니다. 분야는 분야? 죄명은 폭행죄고요. 전에도 한번 제가 첫 국선 사건 형사상고심 어, 관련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어, 이번 사건도 상고기각이 될 확률이 매우 높고 상고기각 비율이 높아서 이기도 하지만 이 사건 자체가 제가 보기에는 항소심 결정 정도면은 어, 만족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어, 뭐 그런 어, 생각이 들 정도로, 물론 이제 판결문만 본 상태입니다, 지금은. 그래서 판결문만 봤을 때는 어, 이 정도면 충분히 어, 승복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이기 때문에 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뭐 어쨌든 만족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도 상고심까지 어쨌든 끌고 오셨다는 거는 어 뭔가 본인에게 굉장히 억울한 사연이 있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기록을 한번 보고 또 의뢰인과 충분히 또 대화도 해보고 그렇게 해서 의뢰인의 억울한 심정을 어 서면으로 잘 풀어서 이렇게 재판부에 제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받아들여질지 뭐 아닐지는 모르겠으나 그래도 최대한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변호사가 대리인으로서, 변호인으로서 해야 할 어떤 중요한 책무 중 하나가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특히나 이렇게 안 될 확률이 높은 사건에서는 특히나 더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지더라도 할 말은 했다라는 느낌이라도 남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드릴 생각입니다. 코로나가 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상담 진행이나 뭐 사건 수임이 다시 또 어려워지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어 나름대로 꾸준히 사건이 들어오고 있고 상담도 뭐 아주 활발했던 때에 비하면 좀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어, 꾸준히 진행되고 있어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만큼 제가 해야 할 일이 많다, 그리고 저의 도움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점 다시 한번 명심하고 최선을 다해서 더 열심히 연구하고 더 치열하게 싸우는 그런 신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마을 변호사가 되었다는 소식, 그리고 열두 번째, 열세 번째 사건을 시작하게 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구독자 한 분께서 댓글로 로스쿨 입시 경험담을 올려달라고 하셨는데, 음, 일단 약속을 했으니까 제가 일단 준비를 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뭐 이전에 여기저기서 했던 이야기들도 있는 것 같고 해서 어느 정도 선에서 이거를 어 얘기를 해야 될까 조금 고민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다시 천천히 기억을 떠올리면서 뭐 적당한 수준에서 한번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 외의 컨텐츠들도 시간이 되는 대로 제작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재판이 일정이 계속 몰아서 이렇게 통지가 와가지고 어, 지난 이 주, 이 주 반 정도에 비해서는 조금 덜 바쁘지만 그래도 앞으로도 한 이 주에서 이 주 반 정도는 어, 계속 그렇게 뭐 한가하지는 않기 때문에 영상을 얼마나 자주 어, 업로드할 수 있을지 뭐 장담은 할 수 없습니다만, 그러나 여건이 허락되는 대로 최대한 촬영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긴 간격을 두고 영상을 올려도 또 중간에 원래 올리던 컨텐츠와 상관없는 어, 뭐 게임이라든지 이런 컨텐츠를 올려도 떠나지 않고 어, 여전히 구독자로 남아 계신 우리 열혈 구독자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그 외 유령 구독자분들께도 감사 말씀을 올립니다. 아무튼 어, 코로나와 태풍으로 참 어수선한 오늘인데 다들 큰 피해 없이 무사히 건강하게 잘 계시길 바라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